어찌됐든 간에 카드 신청하면 그 순차적 시간들이 있잖아요. 필요한 시간들이. 그 시간은 거쳐야 되기 때문에 어, 지자체 승인이 카드 신청했다고 바로 그 다음날 나고 그러진 않거든요.
예. 음.
그러니까 좀 더 기다려 주셔야 돼요, 사장님. 어, 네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저 다름 아니라 카드 배송이 안 돼서 전화를 해보니까 어, 지자체에서 승인이 안, 아직 안 나왔다는 게,
예, 예. 네. 지자체에서 승인은 카드를 신청하신 지 이제 하루 정도 지나신 거거든요.
예,
어, 그러니까 지자체 승인까지는 한 일주일 정도 소요돼요. 카드 신청하면 카드 이제 유가보조금 카드는 신청하고 나서부터 한 보통 토요일, 일요일 끼고 십 일 정도 소요되는데 어제 접수 들어갔으면 이게 카드사에서 신용이 떨어지고 나서 관할 관청 지자체로 다음날 서류가 넘어가면 관청에 있는 주무관들이 이거 서류 검토하는 거 사장님 보험 가입되어 있는지 그 종사 취득했는지 보고 시간이 한 삼, 사 일 정도 걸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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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면 그 승인 떨어지면 다시 카드사 쪽으로 전산 전개를 해주거든요.
예.
그러면 이제 카드사에서 사장님 정보를 가지고 그 마그네틱 아이씨 칩 다 기재 후에 이제 카드 배송까지 해서 토요일, 일요일 포함해서 한 십 일 정도. 그러니까 지자체 승인은 아직 안 났을 거예요.
음. 그때 팀장님 해주신다 해서 난 같이 넘어간 줄 알았거든요.
네네. 어, 시간은 우리가 이렇게 어찌됐든 간에 카드 신청하면 그 순차적 시간들이 있잖아요. 필요한 시간들이. 그 시간은 거쳐야 되기 때문에 어, 지자체 승인이 카드 신청했다고 바로 그 다음날 나고 그러진 않거든요.
예, 음.
그러니까 좀 더 기다려 주셔야 돼요, 사장님. 승인이 안 될 때는 또 뭐 미비서류 덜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제가 그 체크, 체크해 드릴게요.
예, 예, 부탁할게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.
네.
D D 디젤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.